오늘 저희가 만나볼 주인공은 60대 초반의 김영수님입니다. 김영수님은 오랫동안 한 직장에서 책임감 있는 자리에서 일하시다가 정년 퇴직하셨습니다. 퇴직 후의 삶은 여유로웠지만 그 여유는 이내 알 수 없는 공허함으로 변했습니다. 아내는 취미 생활로 바쁘셨고 자녀들은 독립하여 각자의 가정을 꾸렸기에 김영수님은 거실 소파와 TV 리모컨이 유일한 친구가 되는 날이 많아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영수님은 이 공허함을 떨쳐내기 위해 오래 묵혀두었던 자전거를 꺼내들고 홀로 장거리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하셨습니다. 매일의 무의미함을 박차고 나선 그 여정은 안타깝게도 뜻밖의 사고로 이어졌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시골길에서 자전거가 작은 턱에 걸려 넘어지면서 머리를 심하게 부딪히셨고 지나가던 행인의 신고로 급히 병원 응급실로 이송되셨지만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심장이 멈춘 상태였습니다. 의료진의 기록에는 10여 분간 심장이 멈춰 혈압과 맥박이 측정되지 않은 임상적 사망 상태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응급실에서 심폐소생술이 진행되는 동안 의사들은 이미 최악의 상황을 예상하고 가족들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김영수님께서는 당시 상황을 마치 존재가 사라지는 느낌이었다고 회고하셨습니다. 물리적인 고통이나 두려움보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의식 자체가 희미해지며 나라는 존재의 경계가 완전히 해체되는 경험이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순식간에 주변의 모든 소리가 사라지더군요. 의사들의 다급한 목소리도 기계가 내는 소리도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치 아주 깊은 심해 속으로 끝없이 가라앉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어둡고 고요하고 그곳에는 저의 과거도 미래도 심지어 김영수라는 이름조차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평생 쌓아왔던 모든 기억과 정체성이 한순간에 증발해버린 것 같았죠. 김영수님의 표현에 따르면 그것은 마치 완벽한 무의 공간이었다고 합니다. 빛도 소리도 없는 절대적인 암흑 속에서 그분은 생전에 느껴보지 못했던 절대적인 평화와 동시에 절대적인 고립감을 동시에 느끼셨다고 했습니다. 지상에서의 삶, 가족, 재산 모든 것이 중요성을 잃어버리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절대적인 무의 공간 속에서 아주 희미한 의문이 떠올랐다는 점입니다. 그것은 나는 여기서 끝나는가? 라는 질문이 아니라 내가 정말로 살고 싶었던 삶은 무엇이었나? 라는 회고적인 질문이었다고 합니다. 이 질문은 빛이나 소리처럼 명확한 형태가 아니었지만 존재의 근원을 뒤흔드는 강력한 울림이었다고 김영수님은 증언하셨습니다. 이 질문이 떠오르는 순간 의료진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며 가했던 강한 전기 충격에 김영수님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기계음이 다시 울리고 멈췄던 맥박이 희미하게나마 측정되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10여 분의 짧은 시간이었지만 김영수님은 이 경험을 통해 죽음이란 우리가 생각하는 고통스러운 끝이 아닐 수도 있다는 첫 번째 통찰을 얻게 되셨습니다. 이처럼 예기치 않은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경험은 단순히 생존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들은 죽음 직전에 공통적으로 경험하는 현상들을 이야기하는데 김영수님의 무의 경험 이후에 찾아오는 두 번째 단계가 바로 임사체험에서 가장 자주 언급되는 현상입니다. 김영수님은 의식이 멈췄던 순간 완벽한 무의 공간을 경험하셨다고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그 경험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심장이 다시 뛰기 직전 그 고요한 암흑 속에서 갑자기 터널과 빛이라는 임사체험의 가장 전형적인 현상을 마주하게 됩니다. 김영수님은 당시의 느낌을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갑자기 저 멀리서 아주 강렬하지만 눈부시지 않은 따뜻한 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빛을 향해 빠른 속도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마치 길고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는 것 같았는데 빛이 가까워질수록 이전의 고립감은 사라지고 더할 나위 없는 평온함과 벅찬 환영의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임사 체험자들의 증언을 살펴보면 이 터널과 빛의 경험은 문화와 종교를 초월하여 나타나는 가장 공통적인 현상입니다. 이들은 터널을 지나 빛에 도달했을 때 무조건적인 사랑과 이해를 느꼈으며 그곳에서 어떠한 판단이나 비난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현상은 과연 사후 세계의 실제 입구인 걸까요? 아니면 뇌에서 발생하는 일종의 착각일까요? 과학과 의학은 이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몇 가지 흥미로운 가설을 제시합니다.
가장 유력한 가설 중 하나는 뇌의 허혈증입니다. 심장이 멈추거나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면 뇌로 가는 산소와 혈액의 공급이 부족해집니다. 특히 시각을 담당하는 대뇌 피질의 기능이 저하되면서 주변 시야가 먼저 어두워지고 마지막까지 기능이 유지되는 중심 시야만 남아 마치 어두운 터널 끝에 빛이 보이는 것 같은 현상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전투기 조종사들이 급격한 중력 변화로 인해 의식을 잃을 때 경험하는 터널 시야와 유사합니다. 또한 극도의 스트레스 상황에서 뇌가 분비하는 강력한 화학물질인 엔도르핀과 케타민 유사 화합물도 평온함과 황홀감을 설명하는 요인으로 꼽힙니다. 뇌는 죽음에 직면했을 때 고통을 완화하고 평화를 유도하는 물질을 다량 분비하여 임사 체험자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극도의 행복감과 두려움의 소멸을 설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가설들만으로는 김영수님을 비롯한 수많은 임사 체험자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하는 의식의 확장과 명료한 사고를 모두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환상을 본 것이 아니라 의학적으로는 의식이 완전히 소멸되어야 할 순간에 오히려 생전보다 더욱 선명하고 논리적인 의식 상태를 유지했다고 증언합니다. 김영수님 역시 터널 속에서 자신의 삶 전체를 순식간에 관통하는 듯한 감각, 즉 생의 회고를 경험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임사체험은 과학의 영역과 형이상학의 영역이 맞닿아 있는 미스터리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불가사의한 경험 자체가 삶을 바라보는 우리의 태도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킨다는 사실입니다. 터널 끝에 강렬한 빛은 임사 체험자들에게 삶의 본질적인 가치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강력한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빛 속에서 김영수님은 뜻밖의 존재를 만나게 됩니다. 바로 10년 전 먼저 세상을 떠난 어머니셨습니다. 어머니의 모습은 생전보다 훨씬 젊고 빛나고 평화로웠습니다. 어떤 말도 오가지 않았지만 우리는 서로의 감정과 생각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시면서 이제 괜찮다, 편안하렴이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해주셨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향한 그리움과 죄송함이 한꺼번에 밀려와 눈물을 흘릴 수도 없는 상태로 그저 그 평화로움 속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전 세계 임사 체험자들의 증언 중에서도 먼저 세상을 떠난 사랑하는 이들과의 재회는 매우 빈번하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들이 만난 존재는 종종 돌아가신 부모님, 배우자 또는 친밀했던 지인이며 이 만남은 언제나 깊은 위로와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채워집니다. 시니어님들의 삶에서도 먼저 떠나보낸 인연에 대한 그리움은 깊은 상실감으로 남아있을 때가 많습니다. 이 임사 체험은 그 상실감을 잠시나마 달래주는 듯한 강렬한 정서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 만남보다 김영수님에게 더욱 강력한 깨달음을 준 것은 그 빛의 영역에서 경험한 생의 회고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과거의 일을 회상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인생 전체를 360도 전방위에서 관찰하는 경험이었습니다. 김영수님은 마치 제가 주연이었던 영화가 눈앞에서 빠르게 상영되는 것 같았다고 설명하셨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회고 과정에서 자신이 타인에게 행했던 모든 행동과 말이 그 행동을 당했던 상대방의 감정까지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과거 직장 생활 중 동료에게 무심코 던졌던 비난의 말 혹은 가족에게 짜증을 내며 섭섭하게 했던 순간들이 스크린에 비칠 때마다 김영수님은 그 말을 들었던 동료와 가족이 느꼈을 모욕감, 상처, 슬픔을 동일하게 체감하셨다고 합니다. 반대로 누군가에게 베풀었던 친절, 작은 도움의 손길, 따뜻한 격려의 순간들에서는 상대방이 느꼈던 기쁨과 감사함을 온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생의 회고는 심판의 과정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에는 어떤 비난이나 죄책감도 없었지만 완벽한 공간만이 존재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김영수님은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자신이 진정으로 소중히 여겨야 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명확하게 깨달으셨습니다. 바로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주고받았던 사랑과 배려였습니다. 제가 이룬 사회적 성공, 모아놓은 재산, 제가 누렸던 모든 명예는 그 회고 속에서 아무런 무게도 가지지 못했습니다. 오직 저의 말과 행동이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만이 중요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제가 이 세상에 남기고 온 전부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충격적인 회고 경험 직후 김영수님은 어머니의 따뜻한 시선과 함께 다시 돌아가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받았다고 합니다. 완벽한 평화 속에서 계속 머물고 싶었지만 아직 끝내지 못한 소중한 관계와 남은 사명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찰나의 순간에 다시 현실로 돌아오게 되셨습니다. 김영수님은 의료진의 헌신적인 노력과 임사체험 중 돌아가야 한다는 내적 메시지에 힘입어 기적적으로 심장이 다시 뛰었고 병원에서 성공적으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사고 후 몇 주 만에 퇴원하신 김영수님의 삶은 겉으로는 같았지만 속으로는 완전히 뒤바뀌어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변화한 것은 죽음에 대한 태도였습니다. 생전에는 죽음이라는 단어 자체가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이었지만 빛의 영역에서 경험했던 무조건적인 평화와 사랑 덕분에 이제 죽음은 또 다른 형태의 평화로운 전환으로 인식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자 김영수님은 비로소 남은 삶을 있는 그대로 사랑할 용기를 얻게 되셨습니다. 두 번째 변화는 우선순위의 재정립이었습니다. 퇴직 후 김영수님을 괴롭혔던 공허함은 이전까지 사회적 역할이나 금전적인 목표에 지나치게 집중했던 삶의 잔재였습니다. 하지만 임사체험 중 겪었던 생의 회고를 통해 진정한 가치는 관계와 나눔에 있다는 것을 깊이 깨달으셨습니다. 퇴원 후 김영수님은 가족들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두기 시작하셨습니다. 이전에는 무심코 넘겼던 아내분과의 사소한 일상도 이제는 감사와 행복으로 다가왔습니다. 자녀들에게도 과거의 잔소리 대신 무조건적인 지지와 사랑을 표현하며 진심으로 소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제가 병실에 누워있을 때 아내와 아이들이 눈물 흘리며 저를 간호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빛 속에서 경험했던 사랑이 바로 이 현실 세계의 가족들에게 이미 존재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 소중한 관계들을 당연하게 여기고 살았던 것입니다. 이제 저는 돈을 모으는 대신 사랑의 기억을 모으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변화는 자아실현의 새로운 방향이었습니다. 김영수님은 단순히 여가 시간을 보내는 취미 활동을 넘어 자신의 재능을 타인과 사회에 나누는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의 임사체험 이야기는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김영수님은 자신이 얻은 통찰을 나누기 위해 지역 복지관에서 은퇴를 앞둔 사람들을 위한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이 멘토링의 주제는 죽음을 통한 삶의 발견입니다. 김영수님은 참가자들에게 우리가 가진 가장 귀한 자산은 시간이 아니라 그 시간을 누구와 어떻게 채우는가라고 강조하십니다. 이처럼 죽음의 문턱을 경험하고 돌아온 사람들의 삶은 극적으로 변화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사소한 것에 연연하지 않으며 삶의 매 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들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동력은 두려움이 아니라 감사와 목적의식이 됩니다. 김영수님의 사례는 우리 시니어님들에게도 강력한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우리는 아직 임사 체험을 하지 않았을지라도 그분들이 돌아와 깨달은 삶의 진실을 지금 이 자리에서 미리 배울 수 있습니다. 즉, 인생의 후반부를 사랑과 나눔이라는 진정한 가치에 집중하여 재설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수님의 극적인 임사 체험은 개인의 경험을 넘어 수천 년 동안 동서양의 철학자와 현자들이 탐구해온 삶과 죽음의 경계에 대한 질문과 맞닿아 있습니다. 임사 체험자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무조건적인 사랑의 빛과 모든 존재의 연결감은 동양과 서양의 지혜 속에서도 발견할 수 있는 핵심 통찰입니다. 먼저 동양의 사상, 특히 불교와 도교에서는 삶과 죽음을 이분법적으로 나누지 않습니다. 불교의 윤회 사상에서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과정이며 임사체험의 터널은 현세와 다음 생을 잇는 통로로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도교의 자연 사상에서는 우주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인간의 생멸을 기의 모임과 흩어짐으로 파악합니다. 즉, 김영수님이 느꼈던 무의 공간은 개별적인 자아가 사라지고 우주의 근원적인 기와 하나가 되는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죽음의 문턱에서 겪는 평온함은 자연의 순리에 순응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궁극의 평화를 상징합니다. 생전에 집착하고 연연했던 모든 것이 흩어지는 순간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서양 철학자들 또한 죽음을 삶의 의미를 밝히는 중요한 거울로 삼았습니다. 실존주의 철학자들은 죽음을 의식하는 순간 비로소 삶이 충만해진다고 말합니다. 죽음이라는 절대적인 한계 앞에서 우리는 비로소 지금 여기에 존재하는 현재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임사 체험자들이 현실로 돌아와서 작은 것에 감사하고 순간을 만끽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결국 동서양의 지혜와 임사 체험의 증언이 가리키는 궁극적인 메시지는 하나로 수렴됩니다. 바로 완벽한 현재를 살아라는 것입니다. 김영수님의 생의 회고에서 가장 중요했던 가치는 사랑과 관계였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타인에게 베푸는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행동 하나가 곧 우리가 사후 세계로 가져갈 유일한 자산입니다. 돈이나 명예는 흩어지지만 사랑의 파동은 영원히 남는다는 깨달음입니다. 시니어님들에게 주어진 지금 이 시기는 단순히 남은 시간을 보내는 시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과거의 회한을 내려놓고 임사 체험자들이 얻은 통찰을 바탕으로 삶을 가장 아름답게 완성할 수 있는 황금기입니다. 어떻게 하면 임사 체험을 하지 않고도 그들이 얻은 깨달음을 일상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매 순간을 마지막처럼 살아보십시오. 오늘 아내 또는 남편에게 건네는 아침 인사가 어쩌면 가장 마지막 인사가 될 수도 있다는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보십시오. 둘째, 용서를 실천하십시오. 과거 자신을 힘들게 했던 사람이나 자신에게 상처를 주었던 일들을 깨끗하게 용서하십시오. 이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평화를 얻는 자기 자신을 위한 일입니다. 셋째, 기여를 통해 존재의 의미를 찾으십시오. 퇴직 후의 풍부한 경험과 지혜를 사회에 나누는 작은 봉사나 멘토링은 당신의 삶에 새로운 목적 의식을 부여하고 공허함을 채워줄 것입니다. 김영수님의 사례는 퇴직 후 찾아온 공허함에 시달리는 많은 시니어님들에게 명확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삶의 목적은 외부의 직함이나 물질적인 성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소중한 관계 속에서 피어나는 사랑과 감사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임사 체험자들이 돌아와서야 비로소 깨달은 세 가지 핵심 통찰을 미리 얻었습니다. 첫째, 두려움 대신 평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환상에 불과합니다. 삶의 순간순간을 충실히 사랑하고 감사하면 죽음은 평화로운 안식으로 다가옵니다. 둘째, 소유 대신 관계. 인생의 궁극적인 자산은 모아놓은 재산이 아니라 우리가 베풀고 받았던 사랑의 기억과 관계입니다. 남은 삶은 사랑의 기억을 쌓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셋째, 과거 대신 현재 삶의 회고는 과거에 대한 후회가 아닌 현재를 완벽하게 만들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오늘을 충만하게 사는 것이 곧 남은 인생을 가장 의미 있게 만드는 길입니다. 이제 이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시니어님들은 김영수님처럼 두 번째 기회를 얻으신 것입니다. 실제로 죽음의 문턱을 경험하지 않았더라도 그들의 통찰을 통해 남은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정리의 시기가 아니라 완성의 시기입니다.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이제 당신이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일, 당신의 지혜와 경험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일에 열정을 쏟으십시오. 퇴직 후의 공허함은 새로운 목적 의식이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가능성의 빈 공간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님, 용기를 내십시오. 그리고 지금 당장 당신의 가장 소중한 사람에게 따뜻한 마음을 표현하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가장 찬란한 황금기로 만들 것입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시니어님들의 행복한 인생 후반부를 응원하는 지혜와 통찰을 담은 오디오북을 꾸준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삶에 작은 불빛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